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먹어볼 제품은, 어, 다정만주, 신, 에고 반만주인데, 어. 어, 다정만주로 다정이라는 회사에서 만든, 아니, 삼립에서 만들었네요. 네, 어, 가격은 1200원에 주고 구매를 했고요. 2014년 12월 8일까지, 얼마 안 남았네요. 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이거는 빵류, 케이크류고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가 높고요 많이 당류가 많이 높습니다. 어, 뭐 포화지방, 트랜스지방, 뭐 당류가 높은 거 빼고는 다 괜찮습니다. 자한번 먹어볼까요? 삼립에서 나온 제품. 하도 배고파가지고 오늘 사왔는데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한 개당 삼삼아한개이한 개당 원하는 이 반만주 꽤 저렴하죠 많이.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위에는 뭐 발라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반으로 나눠볼까요? 안에는 이렇게 밤 그... 안에 뭐였는 아무튼 여기 들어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? 좀... 그 뭐랄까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그 낱개로 500원씩 파는 그큰 밥만 주잖아. 그런 건좀 비싼, 비싸서 그런지, 안에 있는 게밥 이런 거밥이좀 맛있잖아요? 근데 요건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. 어째 뭐, 싸니까 어쩔 수 없겠죠? 예, 네, 거기도 한끼 식사로는 뭐괜찮을듯 싶은 제품입니다. 예, 네, 한번 참고해 보시고, 구매해보시게 바라겠습니다.